그 다음 손님은 심형래 씨를 아시죠?
예. 아, 압니다. 저 역시 압니다.
예, 유명한 가수.
기대가 돼요. 그렇죠.
뭘 걸어가는 <laughs> 코미디언.
가수? 가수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아, 자, 심형래 씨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가수 아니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팬들이 참 많습니다. 근데 제가 코미디언 심형래 씨입니다 그렇지만 영화 감독 심형래 씨로 할까 뭐, 예.
그러니까 저도요 궁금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저기 코미디언
그래.
예.
하셨을 때 제가 프랑스에서 살았거든요. 몰랐거든요.
예.
심형래 씨 잘 몰랐어요?
뭐 저도 몰랐었는데.
아, 알아요.
네.
제가 저기 용가리밖에 몰라요.
아니, 심형래 씨 유명한 코미디언이에요.
몰라요. 어떤 스타일이었어요?
네.
예?
한번 대표적으로 하나만.
어떤 스타일?
뭐 상태는 안 좋죠, 그냥.
<laughs> 그럼 영구가 찾는 분은 누구신가?
<laughs> 예, 여자 선생님이세요, 선생님. 저 국민학교 선생님 때.
아,
예.
선생님.
근데
네. 어느 초등학교지?
그 영등포 국민학교라고요.
영등포.
예.
영등.
영등포 국민학교인데 이제 제가 거기를 다녔어요.
예.
예, 출퇴근한 게 아니라 다녔는데.
예.
근데 그 많은 이제 선생님들 중에 이분은 전 뭐 3학년 하나를 다 가르친 게 아니고 반만 가르치다 딴 데로 가셨죠.
네. 그래, 알았어요.
예, 예, 예.
<laughs> 네. 자, 그 선생님 한번 찾아 나서 볼까요? 함께 가겠습니다.
영등포 초등학교 3학년 14반 교실. 수많은 개구쟁이들 가운데 제일 독보적인 존재가 있었으니 허허, 바로 나 심형래. 이 교탁 밑은 내가 진작에 찜해둔 자리라고. 허허, 여기 있으면 아무도 못 찾겠지.
땜통까지.
그런데 이게 웬일? 이것이 바로 내가 평생 잊을 수 없는 사건의 시작이었다.
형래야, 들어와. 선생님 오셨어.
야, 그러면 누가 속을 줄 알고? 자식들 안 속아, 안 속아.
닮았다. <laughs>
저분이 바로 새로 오신 담임 선생님? 어떡해. 우와, 예쁘다. 저 예쁜 선생님 앞에서 이게 무슨 망신이람. 그것이 선생님과 나의 첫 만남이었다. 첫날부터 그랬듯이 선생님과의 만남은 언제나 평탄치가 않았다.
너희들 이 회충약 하나도 빠지지 말고 다 먹어야 된다. 알았지? 네. 어? 꼭 먹어.
형래, 너 이거 먹어라.
왜?
난 약이 정말 싫어. 이거 먹어주면.
이 짠돌이 녀석이 뭘 꺼내려는 거야?
이거 3일밖에 안 지난 껌이거든?
먹어주면?
우와, 앞으로 일주일은 더 씹을 수 있겠는걸? 우선 책상 밑에 붙이고. 이걸 어떻게 먹나? 에이, 눈 딱 감고.
야, 왜 그래?
이거 생각보다 맛있네. 캐러멜 맛이다.
그렇다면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야, 네 회충약 내가 먹어줄게.
그래.
야, 근데 쓰면 통 나지 않을까? 야, 너 내 머리에 왜 땜통 있는 줄 알아? 내 배 안에 회충이 득실거려서 그래. 네 이거 나중에 선생님한테 칭찬받아.
그래.
야, 난 역시 천재야. 먹는 거 앞에서는 청산유수란 말이야. 그래, 내가 다 먹어주마. 그럼 오늘은 이 회충약으로 배를 채워볼까? 여기가 천당이냐 지옥이냐.
어휴, 이 녀석아. 회충약을 10개나 먹는 녀석이 어디니? 어?
아이씨, 배고파서 먹었단 말이에요.
형래야, 이제 괜찮니?
천사다.
그러게, 회충약을 그렇게 많이 먹으면 어떡해.
뱃속에 회충 너무 많은 것 같아서.
<laughs> 아휴, 내가 너 때문에 웃는다, 웃어. 형래는 늘 밝아서 참 좋아.
네.
모두들 말썽꾸러기라며 나를 놀렸지만 선생님만큼은 늘 내 편이었다. 그날부터 나는 일요일마다 더욱 바빠졌다. 사랑하는 선생님을 평일에만 볼 수 있다는 건 내겐 아픔이었기 때문이었다. 따라와. 하느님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건 사랑이랬어. 난 성당에서 내 사랑을 찾을 거라고. 어디 계시나? 자, 저기 있다, 나의 천사. Oh, yes. 그럼 작전 개시. 먼저. 이날을 얼마나 기다렸단 말인가.
신랑은 신부를 영원히 사랑하겠는가?
그럼요, 두말하면 잔소리죠.
신랑을 영원히 사랑하겠는가?
네.
거의 따뜻한 손길.
신랑군.
기도하겠습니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여, 우리를 위하여
성모 마리아여, 형래와 선생님을 위해서 빌어주소서. 아멘, 아멘.
야, 성리야.
네, 이게 웬 망신. 선생님 앞에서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하다니. 선생님이 날 어떻게 생각하실까? 그날 돌아오는 발걸음이 너무 무거웠다. 이제부터 성당도 열심히 다니고 선생님에게만큼은 최고로 착한 형래가 되고 싶었는데.
형래야, 형래야.
이게 무슨 소리지?
뭐지?
하도 선생님 생각을 많이 했더니 이젠 헛소리까지 들리네.
선생님 없다.
뚜아, 진짜 선생님이잖아. 아까 기도하다 졸았다고 나무라시면 어떻게 하지?
선생님.
형래야, 성당에 나왔으면 선생님한테 말도 걸고 그래야지. 왜 기도만 하고 있니? 조는 줄 알았다, 얘.
선생님, 다 알아요.
아이, 참 선생님도.
제가 부끄러워할까봐 일부러 모른 척 하시는 거죠? 선생님. 봄부터 가을까지 선생님과 함께 보낸 한 학기는 너무나 행복했다. 그런데 선생님 앞에서 바보 흉내도 내고 재밌는 얘기도 해드리면서 장차 훌륭한 코미디언이 되겠다는 꿈을 키우고 있던 어느 날.
야, 선생님 그만두신다며?
그래, 선생님이 수녀가 된대. 수녀가 뭐야? 아니, 그것도 몰라. 평생 결혼도 안 하고 혼자 사는 거야.
뭐야? 수녀가 된다고? 그럼 결혼을 못한단 말이야?
아, 그래, 바보야.
나는!
어.
선생님, 정말 수녀가 되시는 거예요?
여러분, 미안해요. 여러분한텐 더 훌륭한 선생님이 오실 거예요.
선생님, 가지 마세요.
선생님, 저를 두고 정말 떠나신단 말이에요? 미워요!
형래야!
성모 마리아님, 이젠 정말 회충약도 안 먹고요. 기도하다 졸지도 않은 착한 어린이가 될게요. 제발 선생님을 보내지 말아주세요. 네.
형래야.
선생님! 선생님, 수녀 되면 정말 결혼 못해요?
형래야, 선생님은 하고 싶은 일이 있어. 지금까지 계속 미뤄왔지만 더 늦기 전에 그 꿈을 꼭 이루고 싶어. 우리 형래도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거지? 선생님하고 약속할 수 있지?
네, 선생님.
선생님, 그 약속 기억하시죠? 선생님 어디 계세요? 뵙고 싶어요.
네.
아유, 가슴이 찡하네요. 네?
예.
그 심형래 씨 표정이 또 최근에 그런 표정 처음 봤습니다. 선생님의 그 얘기를 보면서. 근데 성함이 안 나왔어요?
근데 전혀 기억을 못했어요, 제가. 기억을 못하고.
이게 몇 년 전 일입니까, 그러니까?
30한 4년 됐죠.
4년 전.
35년 정도. 예,
근데 선생님 성함이 기억이 잘 안 난다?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윤곽만 어릴 때 봤던 그 제가 도림정 성당을 다녔거든요.
네.
그때 이제 갔다 오다가 또 선생님 딱 만났을 때 이렇게 머리 쓰다듬어주고 그때 보면은 그때 윤곽 만나지.
예.
그러니까 사실 그 거의 잊어먹었죠. 그러니까 이름도 잊어먹고.
이거 머리가 영구 수준밖에 안 되는군요.
이쁘셨고 그리고 그 치마를 입으시면 종아리가 이렇게 나오시는데.
네. 네. 아니.
종아리 생각밖에.
예, 추울 때, 겨울에 추울 때는 이게 파라스름해지고 이제 그런 거는 이제 기억이 나죠.
네, 네. 근데 수녀가 분명히 되셨을까요? 그때 그렇게 알고 그만두셨습니까?
그때 수녀님 되신다고 갈 때 그때 굉장히 많이 울었죠. 예.
그럼 이제 수녀가 되셨으면 그분 결혼 안 하셨을 텐데.
예.
그때 기분 감정으로 만나실 수 있겠네, 오늘 만난다면?
글쎄, 저는
결혼하셨죠? <laughs> 글쎄요.
예.
지금 이 TV는 사랑을 싣고라는 이 프로그램이 대단한 게
예.
예.
이건 불가사의거든요, 불가사의.
왜?
사실 제가 이름도 생각이 안 나죠. 진짜 얼굴도 생각 안 나죠. 그때 이미지 갖고만.
못 찾을 것 같죠?
그러니까
저는 아직도 지금도 아직 안 믿어져요.
여기서 기술이지요.
예.
예.
자, 그러면은 심형래 씨가 그렇게 좋아했던 분, 사랑했던 선생님, 우리 함께 찾아나서 볼까요? 자, 함께 가겠습니다.
영구!
<laughs> 김희환 씨.
아니, 영구가 누굴 찾는다고?
제가 사실 저러지는 않았어요, 내가.
이름도 몰라, 성도 몰라. 그래도 영구는 찾을 수 있다. 따라와.
뭘 새로 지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예,
새 건물이 있는 것
아유,
예,
같아요.
안녕하세요.
옛날 건물이
반갑습니다. 저 TV는 사랑을 싣고 나왔는데요.
그때 저 마루로 됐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교감 선생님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혹시 심형래 씨가 가장 심형래 씨 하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습니까?
아, 심형래 씨요?
네.
아, 코미디계 대왕 아니십니까?
<laughs> 예, 예.
아주 재밌으신 분이고 여러 사람을 위해서 웃음을 항상 주신 분 아닙니까?
예. 아, 여기 있습니다. 심형래. 심형래 씨가 어렸을 때는 체구가 상당히 작았네요.
예.
예. 작은 체구에 몹시 허약하며 잔병이 잦음. 네, 결석일수가 1학년 때 24일이나 결석했습니다.
몸이 약했군요.
네, 친절하고 예의 바르며 말이 적음. 자, 그러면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시간이 왔습니다.
말이 조금.
<laughs> 짠짠짠 짠!
찌리리리리리. 아이고, 잠깐만요. 야, 교감 선생님.
왜 이럴까?
그러니까 이걸 보면요, 교감 선생님. 성적이 인생을 좌우하는 게 아니다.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요.
예.
네, 특히 초등학교 성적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인성 같은 게 중요하지요.
예. 정말 양가집 자손이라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아, 예, 양떼가 몰려있네요, 양떼.
아, 너무 그렇게 많이 공개하시면 안 되는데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냥 목장인데요, 목장. 아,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심형래 씨가 그렇게 애타게 찾고 있는 분이 계신데요.
예, 예.
초등학교 3학년 때 선생님이라고 그랬거든요.
예.
근데 그분 좀 한번 찾아볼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예. 당시 66년도에 우리 학교에 계시다가 다른 곳으로 가신 선생님들이 한 6분쯤 되시거든요.
예. 예. 6분이나 되세요?
그럼 좁혀지네.
예, 예.
예.
그때 당시에 선생님이 그만두셨다고 그랬거든요, 선생님을.
일단 당시 학교를 그만둔 선생님을 집중적으로 추적.
예, 여기 있습니다.
예.
예, 66년 8월 31일
예. 예.
면함.
원에 의하여 그 직을 면함 그랬으니까 66년 8월 31일 날 그만두셨네요.
김춘지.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러면 그 6분 중에서 그만두신 분이 이분 한 분이시죠?
예, 한 분입니다.
다른 분은 다 다른 학교 가시고?
예, 예.
심형래 씨, 그러면 바로 김춘지 선생님이 바로 심형래 씨가 찾는 그
김춘지 선생님?
기억나요?
예, 기억나는 것 같아요.
선생님이 틀림없습니다.
예.
예, 예.
아, 맞아요. 심형래 씨, 그때 당시 선생님이 수녀가 되신다고 아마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면 성당 쪽에 가서 아유, 안녕하세요.
아니, 김한 씨 성당에 어쩐 일로? 어서.
예, 예.
아, 김한 씨가 이건 여성들이 하는 거고.
아, 이건 남자들이 하는, 여자들이 하는 겁니까?
아, 이건 아니에요.
제가 여기 왜 왔냐면요. 영등포 초등학교 선생님이신 여자 선생님이 수녀가 되시겠다고 학교를 그만두셨어요.
아, 예. 예, 예. 아, 요 근래요? 아, 6년도에.
1966년도에요. 예, 그래서 영등포 초등학교니까 바로 옆에 성당에 혹시 계시지 않을까. 그래서 그냥 막무가내로 들어봤어요.
아, 여기는 그런 것이 아니고, 이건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곳이고, 수녀님이 아마 되실 생각으로 아마 수도에 입회하신 것 같은데, 그렇다면 수녀원에 가서 문의를 하셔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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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여기선 모르고 또 수녀님 또 따로 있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예, 아유, 저 TV는 사랑을 싣고에서 나왔는데요.
아, 예, 예.
저기 뭐를 좀 물어보려고요.
아, 예.
1966년도에 학교 그만두시고 수녀 되셨대요.
선생님 아니신가요?
좀 가르쳐 주세요. 예, 예, 가르쳐 주세요.
1966년도에요?
어떻게 찾아야 돼요?
그걸 못 찾죠.
예?
그걸 잘 모르는데.
아니, 수녀님들은 다 통하지 않아요?
34년 전.
너무 많거든요, 수녀원이.
그렇죠, 한두 분.
안 되죠. 지금 수녀님들이 얼마나 많으신데 한 5,000명.
전국에요?
예, 한국에.
한국에.
숫자가 또 많죠.
이 수녀님이 5,000명? 김희환 씨, 그럼 처음부터 다시 추적해야 되는 거 아니요?
어려워졌네요.
예, 다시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는다. 김춘지 선생님이 서울 사범대학을 졸업했다는 자료를 어렵게 입수한 추적팀. 사범대학에 남아있는 자료를 근거로 추적 또 추적. 드디어 김춘지 선생님이 서울 장안동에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낼 수 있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아, 내 추리닝 입은 아줌마. 아니, 추리닝 입은 아줌마들.
아니, 그 추리닝은 안 나와요.
뭐 물어볼라.
저기 미성년님이 어디 있어요?
이쪽으로 나가서 한참 가시면 돼요.
저쪽 한참이요?
예.
세수하셨어요, 오늘 아침에?
했어요.
하셨어요?
네.
예.
화장만 안 했어요.
화장만 안 했어요? 화장하면 원래 이쁘신데.
이쁘죠?
근데 세수 안 하니까 이 정도예요.
예.
아유, 꼭 세수하세요.
네.
주소 하나 달랑 들고 골목골목 헤매는 우리의 리포터 김희환. 김희환이 왔어요. 사람 찾으러 왔어요. 김희환이 왔어요.
심형래 씨, 도저히 뭐 약도 가지고는 지금 제가 찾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부동산에 들어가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시간째 헤매고 있거든요.
예.
근데 여기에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됩니까?
예.
여기에.
아, 여기요?
예.
딱 옆인데요.
김춘지 씨라고 어디 사는지 아십니까? 김춘지 씨?
저희 부인인데요.
예?
네, 저희 부인이에요.
어떻게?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인가? 아니, 남편? 그럼 수녀님이 되신 게 아니네요.
집에 지금 안 계세요.
안 계세요?
안 계세요.
딸이 해산을 해가지고 지금 요 성바오로 병원에 가 계시는데요.
예. 예. 신애덕 씨가 몇 회 지금 입원하고 계십니까? 예. 502호 계세요. 심형래 씨, 바로 이 안에 그렇게 그리던 선생님이 계십니다. 네, 만나보겠습니다. 실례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혹시 신애덕 씨 저기 지금 그 신애덕 씨 어머님이 그러면 지금 어머님 어디 계십니까?
어머니 여기 밖에 계시는 것 같은데.
아, 밖에요?
예.
혹시 애기 보러 가신 건 아닙니까?
애기 보러 가셨나 본데요.
저기요, 잠깐만요.
손자.
신애덕 씨 애기 좀 볼 수 있어요?
유리.
좀 보여주세요. 예. 아, 심형래 씨.
유리 사이.
바로 그 김 선생님의 손자입니다. 손자. 손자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예. 아이고, 이야. 아이고, 그냥 너무너무 땡땡땡 장군감.
형네 아저씨가 날 본다고?
아유, 이뻐라.
지금 그러네요. <laughs> 참네. 예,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안녕. 아,
조금만 기다리면 선생님이 아기를 보러 오시겠지? 추적팀은 신생아실 앞에서 아기를 보러 오는 사람들 중 김춘지 선생님을 확인키로 했는데 이때 한 여인 등장. 과연 그녀는 우리가 찾는 김춘지 선생님일까? 과연 그녀는 누구의 아기를 보러 온 것일까?
심형래 씨, 지금 제가 조금 아까 본 애기입니다. 저 죄송합니다. 아, 저 얼굴 보이시면 안 되고요. 잠깐만요. 아, 성함이 김춘지 선생님? 야! 야! <laughs> 혹시 영등포 초등학교 3학년 담임을 하셨습니까?
예, 예.
그해 수녀가 되시기 위해서 학교를 그만두셨죠?
예, 그런 입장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심형래 씨, 드디어 심형래 씨의 3학년 때 담임 선생님을 찾았습니다!
아,
보셨죠? 보셨죠?
네, 애기 얼굴 보니까 선생님 얼굴이 좀 보이던가요? 약간?
안 되죠, 잘.
아, 전혀.
예, 예. 사실 너무, 예, 예, 너무 오래된 일이,
성함도 이거 보면서 생각이 났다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만나면 뭐 물어보고 싶으세요, 먼저?
예, 예. 아무 생각이 없어요. 뭐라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예, 진짜, 진짜 묘한 이 감정이 느껴지네요.
묘한 느낌일 거예요. 그래요?
예.
뵈면은 하고 싶은 말씀 생각나는 일 많을 겁니다. 나오시죠, 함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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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나오실래요?
자, 무대 중앙으로 오시죠.
예. 어라라, 떨리시는 것 같아요.
아, 그 선생님하고 34년 전에 막 그렇게 결혼하고 싶었는데. <laughs> 다.
이산가족 기분을 이제 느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동안 쭉 보다가 남들의 얘기인데, 물론 이런 게 바로 그런 거구나.
네. 그래요. 네, 네.
예.
<laughs> 할 말 많을 텐데 그런데 막상 당사자는
막상 보면 아무것도, 예,
그렇죠.
그래요.
예,
자, 선생님 그럼 만나 뵙죠. 예?
예.
이쪽을 향해서 보시고 세월의 숫자가 흘러가면은 <laughs> 나오시는 거죠.
예, 예, 예.
네. 자, 불러보세요, 선생님.
선생님! 안 나오시는데?
<laughs> 김춘지 선생님.
선생님!
김춘지 선생님. 한번 크게 다시 불러보세요.
김춘지 선생님!
아, 오랜 세월이었습니다. 34년. 그때 어린이는 대한민국의 유명한 코미디언이 됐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나 맞아요?
예.
아, 축하합니다.
너무 반갑네.
이야, 이게 너무 오랜만에 뵀는데, <laughs> 많이 늙으셨는데요.
아,
예. 그때하고 저도 많이 늙었고, 예. 근데 그때 어떻게 그 수녀님이 안 되셨어요?
수녀님.
예.
아, 꿈이 있어서 수녀가 되려고 했는데 또 <laughs> 나의 이상에
아니 진짜 지금 자세히 뵈니까 윤곽이 하나하나 떠오르네요. 그땐 1학기만 가르치시고 그때 갈 때 이제 막 울고 막 그랬었는데 항상 그게 제 기억 속에 있었거든요.
맞아요. 1학기만.
근데 건강하시게 살아계시니까 너무 이게 뭐 어떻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laughs> 식사했어요?
여기서 쓰러지지 않으려고 든든히 먹고 나왔죠, 아침에.
아이고.
선생님 응수도 대단하다.
근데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네, 너무너무 그 같은 국민학교 선생님으로서 아이들 생각에 그렇게 인지하셨어요.
예.
정말 그 항상 그 웃고 교실에 들어와서도 그러니까 회초리라는 걸 모르셨.
글쎄요.
그렇게
글쎄요.
근데 그 당시 상황에,
마음이 그때는 너무 많이
사랑으로만.
예.
때렸어요, 선생님들이.
그래요.
아니, 예.
아니, 근데 그 당시
그땐 그게 기본이에요.
예, 예.
상황에서는
너 맞고 그냥 뭐.
뭐 기본, 예.
제가 거기 이제 수녀원에 마음을 두었기 때문에 그런 입장이었을 거예요. 너무 감사.
결혼하고 싶었었대요.
아, 그 이제
아유, 어려서 다 그런 생각하잖아요.
알고 계셨어요? 그런 얘기?
아, 꿈이셨겠죠, 그는.
선생님을 그때 제일 좋아하죠, 그때는. 예, 제일 이뻐, 너무너무 이쁘셨어요.
그럼요, 그럼요. 이게 얼마나 순수한 감정이었습니까?
예, 예.
아이, 땀 뻘뻘뻘 흐르시고.
네, 아이고 땀 닦아주시네.
역시 오늘 아무래도 선생님 종아리 못 봤는데.
네. 또 할 말씀 많지요? 네, 나중에 저 뒤에 가셔서 손잡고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전기 통해서 나가세요.
좋은 시간을
여러분 박수
감사합니다.
보내세요.
부탁합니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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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